안녕하세요. KSV 펍지팀 로키입니다.
내 앞에. 와, 대표님 잘 맞춘다. 아, 근데 다 뛰어야 돼?
안녕하세요. KSV 펍지팀 로키입니다. 다른 팀에 있다가 뜻밖의 너무 높은 곳에 오게 돼서 조금 부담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다 포기하고 이제 학교 다닐 생각으로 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와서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. 한 분야에서 정점 찍어보고 싶었어요. 프로 정점 찍을 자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대회 성적이 기대되고 있어요. 백업 스타일, 팀원들 뒤 봐주고 아니면 팀원 합류할 때 붙어주는 역할 맡고 있는 것 같아요. 만족스럽게 팀과 합이 잘 맞고 있습니다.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것 같아요. 굳이 싸움을 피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상대를 만나면 싸워서 이길 자신이 무조건 있습니다. 1인칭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. 확실히 3인칭만 하다가 1인칭 하는 게 많이 어려웠어요. 생각보다. 이제 시야가 많이 좁아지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적응이 생각보다 잘 안 돼서 지금 많이 노력 중입니다. 프로 쪽에 먼저 꽤 오랜 세월 계셔서 프로 정신이 확고한 게 본받을 점인 것 같아요. 심슨 형의 장점은 오더할 때 막힘이 없이 계속 진행된다는 점? 숙소가 많이 높은데 29층인데 계속 그걸 계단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려고 하세요. 심슨 형, 쓸데없는 짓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제가 생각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쓴 형이 이제 뭐 밥 먹을 때나 어디 나갈 때나 뭐 아니면 휴대폰 게임이라던가 같이 하자고 항상 해주셔서 좀 더 가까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스카 형은 피지컬이 매우 좋아요. 스카 형의 단점은 없어요. 제가 봐도 완벽한 사람입니다. 아마도 제가 젊어서 피지컬이 좀 좋지 않나 라고 생각하고요. 제가 가장 젊기 때문에 파릇파릇합니다.